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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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인바디 중간 점검하는 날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동안 운동 열심히 했는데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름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데 몸무게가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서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고 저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저쪽으로 이동하시죠.
자, 한번 올라와 보실게요.
네, 우선 체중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오늘 인바디 측정한 거 저희가 처, 처음에 측정한 거 인바디예요. 요거 비교해서 중간 점검 한번 해볼 건데, 우리가 처음에 세웠던 게 체중 사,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하면서 근육량 살짝 올리고 지방량을 오, 육 킬로그램 정도 감소시킬 수 있도록 요거를 목적을 잡고 운동을 했어요. 근데 오늘 측정한 거 보니까 일단 첫 번째 체중 같은 경우는 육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됐기 때문에 이제 목적으로 처음에 잡고 했던 체중치는 이제 달성을 이미 초과를 했다라고 보면 되고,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아쉬운 거는 근육량을 저희가 이제 올리지 못하고 조금 감소된 부분이 있고, 체중 빠진 거 대비해서는 이제 체지방은 달성치가 또 안 돼요. 앞으로는 이제 운동 강도를 좀 높이고 단백질 양도 더 섭취하고 나머지는 이제 다 지금 좋게 잘하고 식단도 잘했고 했기 때문에 소감이 좀 어떠세요?
그래도 목표한 체중에 도달해서 뿌듯하고 다만 근육량을 늘려야 되니까 운동을 앞으로 조금 더 강도 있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회원님, 저희 인바디 측정해봤는데 지금 한 두 달 정도가 좀 지났는데 우선 체중 보시면 저희가 그때 목표했던 게 칠십 킬로그램 정도를 목표했었어요.
예. 예.
근데 지금 봤을 때 체중이 칠십일 점 구까지 나왔어요.
예.
네, 어, 벌써 절반 이상이 됐어요. 벌써 체중이 마이너스 한 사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
네.
일 점 구 킬로그램밖에 안 남았어요. 오, 체중이 이제 빠졌는데도 근육량은 또 올랐어요. 저희 근육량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올랐는데, 그리고 네, 지방량 보시면 가장 중요한 지방량, 이때는 저희가 십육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왔는데 지금은 십일 점 육 킬로그램 나왔어요.
음.
거의 오 킬로그램 가까이가 지방이 빠졌어요. 내장 지방도 저희가 육십사에서 지금 사십사까지 내려갔고, 저희가 이제 원래는 지방을 빼면서 근육량 올리는 게 사실상 좀 쉽진 않아요.
예. 예.
네, 근데 회원님이 식사도 되게 잘 해주시고 운동도 이제 꾸준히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근육량도 같이 저희가 올라갔는데, 전체적으로 지방도 많이 빠지고 근육량도 많이 늘어나시고 지금처럼만 이제 가시면은 이제 몸이 금방 바뀌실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체지방이 많이 빠지면서 제 이제 숨겨졌던 뱃살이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는 것 같아서 어, 저도 기분이 좋고요.
네. <laughs> 네.
어, 근육량을 늘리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건지 또 처음 알게 됐고요.
아, 정말 어렵죠. 네.
운동이 재미가 있어진다는 점 조금 이제 와닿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기쁘고 감사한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체지방은 저희 목표 원래 오 킬로그램 마이너스였는데 지금 삼 킬로그램 했고, 근육량이 플러스였는데 목표는 조금 빠졌네요, 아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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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보면 예전보다 수분량도 빠졌고 단백질량도 조금 빠졌어. 전체적인 식사량이 어, 조금 줄어서도 있고, 요거는 양 조절이 조금 더 지금보다는 조금 늘어야 될 것 같아요.
줄어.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식사만 조금 더 조절하고 운동 강도 조금씩 본인 혼자서 할 때도 강도 좀 올려야 돼. 운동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헬스장 말고 밖에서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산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관악산입니다. 오랜만에 헬스장이 아닌 야외에서 가을 풍경도 보고 맑은 공기도 쐬니까 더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올라오기까지 몇 번 포기하고 싶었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굉장히 상쾌하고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피티를 받으러 가고 있는데요. 출장이 있어서 겨우 시간을 맞춰서 이렇게 복귀를 했습니다.
하나, 둘, up! 그렇죠. 자, 엉덩이 조이고 하나. 자, 둘, 셋. 자, 하나. 다시 둘, 셋. 자, 좀만 힘내세요. 넷, 마지막 라스트. 다섯, 오케이. 조심히 다운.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
스물여덟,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안녕하세요. 오늘 운동도 하고 중간 점검 어떻게 잘 하고 있는지 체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넷, 넷.
그 이제 지선 회원님이 이제 회식 자리도 많고 그래요. 근데 그런 와중에 오늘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음주나 폭식을 했다 라고 하면 그 다음 날에는 식사 관리를 더 철저하게 해서 그렇게 되게 노력을 많이 해주셨고, 그래서 효과도 좀 많이 본 것 같아서 운동을 가르쳐주는 트레이너로서 굉장히 좀 보람 있고, 그리고 앞으로 잘 그렇게 끝까지 지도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화이팅!
사실 이제 처음에는 조금 걱정이 좀 많이 있었어요. 회사 일도 많이 바쁘시고 회식 자리도 많이 있으시고 어, 과연 목표한 만큼 달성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좀 많았는데 정말 바쁜 와중에도 거의 매일 나오시고 식단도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하니까 지금 이렇게 몸이 바뀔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처럼만 꾸준히 가시면은 훨씬 더 이제 계속 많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바디 프로필도 찍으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바디 프로필 찍는 날, 그날까지 되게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어, 지성이가 이거 헬스챌린지 하면서 술도 많이 줄이고 운동만 한 것 같았는데 지금 실제로 보니까 지금 뼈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마음이 아픈데 나중에 이제 끝나면은 다 같이 저희 동기들이랑 술 한잔 하는 걸로. 파이팅! 파이팅!
사실 요즘 동글동글한 모습도 예쁘지만 또 슬림해진 모습이 밝고 건강해져 보이는 것 같아 보기 좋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류정아입니다. 우리 엄마가 헬스챌린지 사진을 찍어줍니다.
자, 이제 운동 한번 해볼까요?
네!
버피 테스트 시작!
사실 우리나라 적정 체중이라는 게 일반적인 회사 생활하면서 되게 도달하기 어려운 도전 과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이렇게 자기 체중을 조절하는 것 자체가 뭐 남을 위해서가 아닌 본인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곳곳에서 자기 몸을 위해 그리고 자기 삶의 질을 위해 챌린지 하시는 모든 직장인분들을 화이팅을 기원합니다.
음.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하는 모습 응원합니다.
박수. 어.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끝이에요? 어, 끝. 끝!